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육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생명의 양식 은혜를 함께 나눕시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중에 제가 부분적으로 봉독합니다. 삼 장 일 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예, 이렇게 지금 아담이 아닌 하와에게, 여자에게 뱀이 접근했습니다. 자, 반응은요, 제가 팔, 육 절에서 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 참 비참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자, 결과를 보십시다. 칠 절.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구 절에서는요, 여호와 하나님이 숨어있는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있느냐. 오늘 제가 어, 기록된 말씀 가운데 모두 네 구절을 봉독했습니다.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에덴 동산의 침입자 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뱀이 보통 뱀이 아니거든요. 에, 단순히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뱀으로 생각하면 안 되지요. 왜 그런가 하면요, 이 뱀이 하와에게 접근하기 전에 이미 선악과 계명에 대한 것을 알고 그것을 무력화시키고 여자로 하여금 그것을 불순종하게 만들려고 접근했다는 사실에서 이 뱀은 단순히 우리 눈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생물체로서의 뱀이 아니고 영물이에요. 영물. 예. 하나님의 말씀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게 하는 예, 그 선악과 계명을 이미 알고 그것을 불순종하게 만들려고 접근한 이 뱀의 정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십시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서 우리는 아름답고 질서 있게 창조된 하나님의 나라로서 에덴 동산의 삼 장으로 들어와서 한 침입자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이 침입자에 의해서 에덴 동산의 산천초목들이 떨고 그리고 어두운 그림자가 여기에 드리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말씀의 핵심적인 논쟁은 뭐냐면요, 이 침입자 뱀의 정체입니다. 아까도 말씀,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우리 눈에 보이는 생물체로서의 뱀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요. 뱀이, 이 사단 마귀가 뱀의 몸통을, 몸을 이용해서 지금 여자에게 접근한 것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 왜 이렇게 되는가 하면요, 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것이 뱀이라 그래서 간교하다는 말 속에는요, 지혜롭다는 것도, 지혜롭다는 뜻도 들어있어요. 어, 어쨌든 뱀이, 예, 이 마귀가, 사단 마귀가 이 뱀을 이용해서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이미 접근하기 전에 선악과 계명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저것을 무너뜨리면, 선악과 계명에 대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면 자신이 하나님께 반역하여 독립하여 나온 것처럼 사람도 그렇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여기서 또 한 가지 뭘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요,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나타난 천지 창조와 인간의 창조 이전에 이미 영적 세계의 실존으로서 우리 인간과 같은, 우리 인간은 몸과 영혼으로 된 인격적 피조물이죠. 그러나 영혼, 영만 가진 인격적 피조물, 인격적인 그러한 피조물로서의 한 실체, 우리가 여기서 더 파고 들어가면 이제 유다서 일 장 이 절에서는 바로 천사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한, 그래서 타락한 천사장과 또 그의 졸교들인 악령 어, 천사들, 말하자면 귀신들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제 설명이 아니고요. 여러분 유다 일 장 이 절에 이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에서 아름다웠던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통치 질서를 가진 에덴 동산에 침입한 이 침입자 뱀의 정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서도 해설이 나옵니다. 옛뱀 곧 마귀요 사탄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창세기 삼 장에 나오고 있는 인간을 범죄 가운데 빠뜨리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만드는 이 뱀의 정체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충분히 이렇게 우리가 삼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사 절까지 나와 있는 뱀이 이미 가지고 있는 정보, 그리고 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의 설명과 유다서 일 장 육 절의 설명으로 충분히 아, 이것은 생물체로서 뱀이라기보다는 그 뱀, 가장 간교한 지혜롭다고 하는 그 뱀을 이용한 사단 마귀의 접근이었구나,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리할 것이 있어요. 단어 정리인데요. 사탄이라는 말을 쓸 때는요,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도전하고 저항하는 의미로서 사탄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다음에 마귀라는 말을 쓸 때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요, 아담 하와를 미혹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관계에서는 마귀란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 마귀가 어떤 용례로 쓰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어, 성경에 나와 있는 용례를 찾아, 찾아보면 그렇게 우리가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왕에 <laughs> 뱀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더 설명을 붙이고 싶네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에서 전도 제자들을 전도 파송하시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는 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랬습니다. 뱀같이 지혜로란 말 속에는요, 뱀의 지혜로움, 간교를 예수님도 인정하신 거예요. 어, 뱀보다 지혜롭, 뱀같이 지혜롭단 말은 너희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나가서 전도할 때에 너희들의 그 전도를 무력화시키고 방해하는 그 마귀의, 예, 그러한 음모 술수들이 있을 것인데 그것들을 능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보게 되면요, 이 뱀을요 지혜의 신으로 그렇게 추앙해요. 그래서 근데 특별히 이 뱀이요 의, 의술, 어, 사람의 병을 고치는 의술의 신으로서 아폴론의 아들로 그렇게 등장합니다. 어, 이름을 아스클레피오스라고 이렇게 호칭해요. 의술의 신, 뱀, 의술의 신 뱀을 에, 아스클레피오스를 이렇게 명명하고 있는데요. 어, 이, 이 뱀의 신, 에, 에, 아, 제가 발음이 참 어렵네요. 아스클레피오스는요, 의사들의 사명 선언인 히포크라테스 선언에도 나와요. 어, 여러분께 왜 그 의사들의 그 의술을 표현하는 심볼, 상징 마크가 보면 뱀이거든요. 지팡이에 뱀이 감고 있어요. 어, 근데 그것은 고래로부터 모든 나라에서 이 의사들의 의술을 그렇게 상징하는 마크로서 이게 사용된단 말이죠. 근데 제가 대한의사협회 마크를 한번 오늘 내가 한번 이렇게 들여다봤어요. 그랬더니요, 아, 대한의사협회 마크는요, 이것이 응용이 됐더라고요. 어떻게 응용이 됐는가 하면요, 이 머리에 있잖아요, 천사의 날개를 가진 그런 모습인데 밑에 집, 이 천사의 그 날개 밑으로 지팡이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뱀이 감고 있는 것이 대한의사협회 마크예요. 그러니까 좀 응용이 된 거죠. 저는 아, 이거 보면서 정말 영물, 에, 곧 뱀이요 마귀, 첫 타락한 천사, 천사장의 그런 <clears throat> 모습이 이렇게 투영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제가 잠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에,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가운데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지혜롭더라 하는 그 말 속에서 여러 가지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고요. 중요한 것은 뭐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돼요. 중요한 것은 뭐냐, 이 뱀을 우리 눈에 주변에서 보이는 단순한 생물체로 보지, 보면 안 된다는 것과 이 가장 간교하고 지혜롭다는 뱀을 이용해서 사단 마귀가 하와에게 접근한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으로 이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의 말씀이 성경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커요. 매우 중요해요. 어, 성경을 우리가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오늘의 이 말씀은요, 죄가 어떻게 인간에게 들어오게 되었는지, 죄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들어오게 되었는지, 그 죄의 결과는 무엇이며 인간이 그로 말미암아 어떠한 비참 결과에 빠지게 되었는가, 오늘의 말씀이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요, 뱀이 하와에게 접근하는 방법이 정말 지혜로워요. 처음부터 선악과 따먹으라 하지 않아요. 아, 이 선악과 동산의 뭐, 모든 열매를 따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는 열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했거든요. 하나님이 그 계명을 주신 목적은 뭐라 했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게 하는 그 표시로서 최소한의 의무 관계로서 선악과 계명을 주신 것이거든요. 아담이 그것을 이제 받았고 하와에게도 분명히 이제 그것을 가르쳤단 말이죠. 근데 이것을 직접 받은 아담에게 접근하지 않았고 이 뱀은 여자에게 접근하여서 첫 질문이 뭡니까? 따먹거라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질문 형식으로 먹지 말라 하더냐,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만드는 질문 형식으로 접근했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제 하와가 이 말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말을, 자기 말을 막 덧붙였어. <laughs> 먹지 않아야 된다 그러나 <laughs> 알아서 그랬는지요. 에, 뭐랬는가 하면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게 문제인 거야. 죽는다 했거든요. 이것을 먹는다면 정녕 죽으리라. 죽으리라. 하나님과 생명 관계에서 단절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절하는 그 순간 그 생명에서부터 떨어지는 것, 끊어지는 것이거든요. 죽을까 하노라. 죽을지도 모르겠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laughs> 똑바로 알아야 돼요. 죽을까 하노라 같다. 여기서 딱 이 뱀이 더 접근하는 거예요. 아니야. 결코 죽지 않아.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예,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고, 야, 그러니까 인간으로 하여금, 피조물인 인간으로 하여금 창조자 하나님의 위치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지금 에, 꼬드김을 하고 있으며, 또 너희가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너희에게 먹지 말라 한 것이라. 이렇게 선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에 대하여 불신앙하게 만들고, 어? 인간의 안정과 평안과 행복을 주신 하나님을 도리어 인간을 시샘하여 자신의 밑으로 붙잡아 두고자 하는 그 하나님으로 그렇게 인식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육 절 말씀에 보면 여자가 그 동산 중앙의 선악과 열매를 바라보게 되어 어떻게 됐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하고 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꼭 뭐가 같습니까? 사도 요한이 말한 것처럼 세상이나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치 말라. 이 세상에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아니요 다 세상으로부터 난 것이라. 세상을 주관하는 이 악한 신 사단 마귀가 지금 하다, 아, 하와로 하여금 선악과를 바라보는 가운데서 어, 먹음직, 보암직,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하는 그런 눈에, 육신의, 안목의 정욕들을 막 불러일으킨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손을 뻗어서 그것을 따먹게 되고 자기만 <laughs> 먹은 게 아니에요. <laughs> 옆에 아담이 가까운 데 있었던가 봐요. 남편 아담에도 먹게 함으로써 그 순간 어떻게 됐습니까? 뱀은 너희가 그것을 먹게 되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고 선악을 아는 데 하나님, 하나님과 같이 된다 했는데 눈을 밝아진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기들의 부끄러운 수치를 보게 되면서 그 순간부터 넓적한 무화과 나무 잎을 따서 치마를 엮어서 수치를 가리게 되고요. 사랑스러운 행복의 대상인 하나님이 그, 그 순간으로부터 두려움의 존재가 되어서 그들은 나무 사이에 숨게 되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것이 본문이 가르치고 있는 아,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뱀의 꼬드김을 받아서 나타난 결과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대한 신학적인 해석을 잠깐 붙이고 말씀을 마쳐야 되겠습니다. 뭐 반복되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선악과 계명을 주신 것은 창조주 하나님과 또 피조물로서의 인간의 관계의 자, 인간의 자신의 위치, 위상을 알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그러한 관계를 유지하고 살 때 그게 안정과 평안이고 행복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기 위해서 선악과 계명을 주신 것이거든요. 근데 사단은 이것을 역이용해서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너희의 독립적인 그런 하나님 위상에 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라고 이렇게 꼬드겼던 것이고, 그 결과는 참담한 비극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늘 마지막 말씀에 이어져 보게 되면요, 구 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뱀의 꼬드김을 받아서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자신의 수치스러운 부끄러운 모습을 보면서 숨어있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무소부재하시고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지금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이렇게 네가 어디 있느냐 물었겠습니까? 저는 이 속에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겼다고 봅니다. 내가 너에게 입혀준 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어? 아담아, 내가 어디에 있느냐? 이 형상이 여기서 파괴된 것이죠. 하나님보다, 하나님 말씀보다 뱀을 선택하고 뱀의 말을 따라간, 그로부터 인간은 이제는 하나님 대신 뱀을 선택한 결과로 어떻게 됩니까? 뱀의 영향력을 받는, 즉 사탄 마귀의 영향력을 받는 존재가 되어서 온갖 죄악들이 그 안에서 발동되어지고 쏟아져 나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삼 장을 지나 사 장 첫 번째가 뭐가 나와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나오는데 가인, 형이 동생을 돌로 쳐 죽이는 일이 나와요. 왜 이런 예가 성경에 나올까요? 하나님을 선택하기보다 뱀을 선택한 결과로서 인간에게 들어온 죄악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결과를 지금 이어져 가고 있는가를 보여줌으로써 인간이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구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존재인지, 정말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구원의 절실한 존재로서 인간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오는 말씀에 제가 마지막으로 부언했던 말씀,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하는 하나님의 이 질문은요, 오늘 그때로부터 오늘 이 시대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에게 속하여 자신의 유아 독존, 독립적인 자기 맘대로의 삶을, 그럼으로써 불행에 빠지는, 파멸로 빠지는 인간을 향한 구원의 외치심이요 부르심으로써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죄가 어떻게 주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에게 이것을 파괴시키며 들어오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하옵기는 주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최고의 가치며 선물로서 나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자신을 파멸을 시키는 것으로 사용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의 주권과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주, 그 표시로서 주의 말씀을 따르는데 사용할 수 있는 은혜를 나리어 주시옵소서. 이 은혜를 이 말씀을 시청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나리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